네, 계속해서 위클리 Pick 시간입니다. 오늘은 박찬하 축구 해설위원이 나와 있는데요. 박 위원님이 나와 계신다는 건 이 픽은 스포츠 관련 소식인가 봐요.
맞습니다. 최근 축구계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킨 사건을 준비했습니다.
네, 어떤 걸까요? 첫 번째 픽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기습 키스입니다.
요새 난리더라고요.
지난 20일 FIFA 여자 월드컵 호주 뉴질랜드 결승에서 스페인과 잉글랜드가 맞붙었는데요.
네.
이 경기장에서 일어난 사건 때문에 스페인 사회가 들끓고 있습니다.
네.
지난 8월 21일 스페인 마드리드 거리입니다. 2023 FIFA 여자 월드컵에서 우승하며 스페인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는데요.
그럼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우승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 루비알레스 스페인 축구협회장의 돌발 행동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아하.
시상식에서 에르모소 선수에게 기습 입맞춤을 했기 때문인데요. 시상식 이후 라커룸에서 진행된 SNS 라이브 방송에서 에르모소 선수는 불쾌감을 토로했습니다.
Pero no me ha gustado, ¿eh? ¿Pero qué hago yo? Mírame a mí, mírame.
강제 키스 논란이 일자 루비알레스 협회장은 이를 부인했습니다.
Sin ninguna mala intención, sin ninguna mala fe, pues bueno, ocurrió lo que ocurrió, yo creo que de manera muy espontánea.
공분한 시민들은 상대방이 원치 않았고 지위를 이용한 강압적인 스킨십이었다며 협회장의 사퇴를 촉구했는데요.
네.
Que no fue un pico, que no fue un beso consentido, sino que es una agresión. Y nuestra pregunta.
스페인 검찰은 루비알레스 협회장의 성범죄 혐의 예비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파장이 크게 일고 있군요.
No voy a dimitir. No voy a dimitir.
와, 여자 월드컵 첫 우승이라는 경사를 만끽할 틈도 없이 이런 상황이 벌어졌네요.
네, 스페인 비롯해서 대중들이 이제 분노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평소에 루비알레스 회장이 선수들의 권리와 처우 개선에 앞장서온 인물이라는 점입니다.
아, 그랬습니까?
네, 그리고 여자 축구 예산을 지난해 대비해서 3배 정도 이제 증가시키면서 여자 축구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요. 평소에도 언론을 통해서 스페인 축구는 남녀 대표팀이 차별을 느끼지 않고 나란히 가는 게 목표라고 밝혀왔던 인물입니다.
그랬군요. 그랬던 그가 이번에는 왜 이런 겁니까?
그랬던 그가 여자 월드컵에서 스페인이 사상 첫 우승 트로피를 올리는 그 영광스러운 역사적인 자리에서 성추행 논란을 일으켰으니까 대중들이 더욱더 이제 분노한 거고요.
그렇군요.
심지어 다른 여성 선수 이제 볼에도 키스를 하고 또 승리가 확정된 순간 단상에서 민망한 동작을 한 게 추가로 밝혀져서 논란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아, 네, 저렇게 영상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비알레스 회장은 이것이 상호 동의한 것이었다라는 입장이잖아요.
네, 루비알레스 회장은요, 자신을 이 가짜 페미니스트에 의한 이 마녀 사냥의 희생자다, 이렇게 스스로를 말하고 있고요.
네.
심지어 지난 28일 루비알레스 이 회장의 어머니는 우리 아들이 마녀 사냥을 당하고 있다면서 에르모소 선수가 진실을 밝힐 때까지 단식 투쟁을 하겠다고 밝혔죠.
아, 네.
그런데 단식 사흘 만에 건강상의 문제로 병원에 이송된 상태라고 합니다.
아, 그런 일도 있었군요.
다른 사건도 있습니다. 이번 대표팀 결승전에 대표팀 감독도 여성 코치의 가슴을 만지는 장면이 포착돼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네.
그렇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이게 한 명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건의 근본적인 원인이 스페인 문화의 마초 문화에 있다는 그러한 시각까지 등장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 마초하면 남성다움 또는 이 상남자 같은 긍정적인 이미지도 좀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권위적이고 가부장적인 것을 의미하는 부정적인 말로 쓰입니다.
마초 문화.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2000년 들어가지고 스페인 정부가 남편이 아내를 때리는 가정폭력의 중요한 원인으로 이 마초 문화를 지목하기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다가 원래 들어서 벌써 40번째 이 성차별이라는 살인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성차별 폭력에 대한 위기감도 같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여자 월드컵 기습 키스 사건으로 인해서 마초 문화로까지 논란이 확대되고 있는 모양새군요.
네, 맞습니다.
아, 오는 23일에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열립니다. 이런 유쾌하지 못한 일이 절대로 발생해선 안 될 텐데 박찬하 해설위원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김에 이제 다가온 아시안게임을 보다 즐겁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좀 알려주세요.
저는 이제 축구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24세 이하 대표팀이 항저우에서 아시안게임 3연패에 도전합니다.
이야, 기대됩니다.
선수 명단을 봤을 때는 전력이 참 탄탄하다는 평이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대중들의 관심은 이강인 선수에게 많은 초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강인 선수가 지금 부상 중이라서 언제 회복이 되느냐, 그리고 회복이 되더라도 좋은 컨디션으로 임할 수 있느냐, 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네. 네. 네.
이 아시안게임은 피파 주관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강제 차출 조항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따라서 이강인 선수가 언제 합류할지, 조별리그 첫 경기부터 뛰게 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죠.
오. 네. 아, 볼 수 있으면 우리는 참 즐거울 텐데 말입니다. 아, 두 번째 픽은 박종훈 기자님이 준비하셨죠?
네, 저는 K 시리즈에서 준비해봤는데요.
네.
먼저 키워드부터 보시죠.
네. K 시리즈?
네, 키워드가 바로 K-김밥입니다.
팝 아니고 김밥.
<laughs> 네. 자, 미국에서 한국 김밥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품절 사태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영상부터 확인해 보시죠.
그래요?
I don't see it yet, but I haven't given up. You guys, it's here.
어머, 저렇게
네, 좋아하죠.
I got the
있군요.
네.
Trader Joe's kimbap vegetable sushi situation.
자, 보시면 이 포장지에 김밥 한국어 발음 그대로 표기가 됐고요.
네.
그 뒷면을 보면 또 한국산 제품 얘기도 있습니다.
The mouth is so full, this is so good. And I haven't had this before, but it's, for me, it's like a 9 out of 10. Fire.
저렇게 인기리에 팔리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김밥.
네, 김밥이라서 이제 저렇게 한국산 제품이라는 표현이 되어 있는 거죠.
맛있거든요.
네, 자, 출시된 지 한 달도 안 됐지만 이 곳곳에서 품절 현상이 빚어지고 있는 K-김밥.
네. 물건이 없네요.
자, 인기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직접 매장을 찾았는데요.
네.
재입고가 되려면 두 달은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래요? 없어서 못 파네요.
Well, it was a brand new item, and the first shipment we got was received much better than we thought, and it won't be until about November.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진짜 말 그대로 김밥 열풍이네요.
네, 이 미국을 강타한 K-김밥 아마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K-김밥 이 보면 이 실제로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런 김밥하고 굉장히 비슷한 제품인데, 네, <laughs> 네, 뭔가 좀 다른 점이 있다는 게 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네. 어머나! 저희 품절됐는데 저희가 구했습니다, 제작진이. 제가 옆에서 보고 있는데 일단 밥알은 상당히 탱탱해 보이고 그런데 왜 햄이 안 들어가 있는지.
네, 네, <laughs> 네,
미국 사람들도 햄은 좋아할 텐데요.
맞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요. 이 햄이 없고 속재료를 보면 유부라든가 아니면 우엉, 단무지, 당근, 그리고 시금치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육류 수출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식물성 재료만 넣어서 판매를 하게 된 거거든요.
아, 네.
자, 그런데 오히려 이게 오히려 좋은 점이 생겼는데 육류 대신 채소 그리고 유부 같은 게 들어가니까 채식에 관심이 많은 미국인 현지인들의 니즈에 맞는 그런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계란도 없군요. 네. 네. 딱 주목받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도 인기의 한 몫이라고 합니다.
예.
보통 미국 식당에서 직접 만든 김밥이 약 8에서 9달러 정도, 우리 돈으로 12,000원 정도인데 이 냉동 김밥이 약 5,000원 정도니까 반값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김밥이. 아, 훨씬 싸네요.
실제로 2023년 한류 트렌드 조사를 보면은 K-푸드가 한국 음악, 영화를 제치고 대중에게 가장 인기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네, 대단합니다.
이 냉동김밥이 인기를 얻으면서 이걸 어떻게 먹느냐는 다양한 레시피가 SNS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이제 튀기거나 또는 한국의 고추장 소스에 졸여서 먹기도 합니다.
네. 아, 우리 떡볶이 <laughs> 먹는 것처럼.
예. 그런데 제일 인기가 많은 것은 김밥을 달걀물에 묻혀서 전처럼 부쳐내는 겁니다.
아, 따뜻하겠어요.
예. 그리고 저거를 참기름이나 간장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완전히 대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엄청 다양하네요.
예.
네.
그리고 K-김밥과 더불어서 매운 라면도 역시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교수님 배고프시죠?
예, 배고파서 지금 발음이 잘 안 나옵니다.
<laughs> 저도 지금 아, 김밥과 라면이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잘 지켜보았습니다.
<laughs> 예.